예, 모든 단체 경기의 유니폼 칼라 색깔을 보면은 우리 팀과 상대방 팀의 색깔을 다르게 해서 누가 아군이고 누가 적군인지를 분명하게 구별할 수 있게 해줍니다. 아, 상대 팀하고 경기할 때뿐만 아니라 우리 팀끼리 연습 경기를 할 때도 어, 한쪽은 어, 빨간색이나 파란색 조끼를 입게 하고 다른 쪽은 어, 조끼를 입지 않고 그렇게 연습 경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왜 그렇게 하는 것일까요? 누가 우리 팀인지 분명하게 알아서 우리 팀 선수에게 정확하게 패스를 해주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만약 두 팀 선수 모두가 똑같은 칼라의 유니폼을 입고 경기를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누가 아군인지 누가 적군인지 구별이 잘 되지 않아서 상대방에게, 상대방 선수에게 패스를 해주는 그런 실수를 많이들 저지르게 될 것입니다. 그럼 그 경기는 엉망진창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경찰들은 경찰복을 입고 있을 때 경찰다워 보입니다. 그리고 의사는 의사 가운을 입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목사도 주일에는 정장을 입고 강단에 서야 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자신이 누구인지 자신의 신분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요즘 젊은 목사님들을 보면은 주일에도 청바지 하나 입고 티만 하나 입고 주일 예배를 인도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신데, 그것은 자신의 신분을 스스로가 감추는 꼴이 되고 마는 것이죠. 물론 그것이 완전히 잘못되었다라고 단정지어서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 목사가 주일 예배 시간에 정장을 착용하고 예배를 인도하는 것은 하나님과 성도들에 대한 하나의 예의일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신분에 맞는 유니폼을 착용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이 쉽게 어떤 사람인지 알아서 도움이 필요할 때 즉각적으로 도움을 요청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럼 저와 여러분은 어떤 유니폼을 입어야 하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유니폼을 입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떤 신자들을 보면은 아직도 자아의 때가 묻어있고 죄로 얼룩진 과거의 냄새나는 옷을 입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군인지 적군인지 잘 구별이 되지 않고 그리스도인인지 세상 사람인지 구분이 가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 예수를 믿지 않고 알지 못했던 그 시절의 구질구질한 그런 생각과 습관들을 다 갖다 버려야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으로서 끊지 못하는 책망받을 습관을 아직도 가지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끄러운 마음과 생각들을 아직도 가지고 살고 계십니까? 이제는 그런 모든 잘못된 습관과 부끄러운 생각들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의 향기나는 옷으로 갈아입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처음 본 사람이라도, 누군가 나를 처음 봤다 할지라도 아, 이 사람은 그리스도인이구나, 아, 이 사람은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답구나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도 어디 가서 어, 목사님이시죠? 라고 단번에 한 번에 알아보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런데 누가 절 부르는데 아저씨 뭐 이렇게 부르면은 기분이 썩 좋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창문에 붉은 줄을 달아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표시해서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온 가족들을 구원으로 인도한 사람이 나옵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라합의 이야기죠. 이스라엘의 정탐꾼을 찾으러 자신의 집으로 쫓아온 여리고의 군사들을 따돌린 라합은 이제 정탐꾼들이 숨어있던 지붕으로 찾아갑니다. 그리고 불안해하고 있는 정탐꾼들에게 세 가지의 증언으로 그들을 안심시킵니다. 여호수아 이 장 구 절부터 십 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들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라. 아멘. 라합이 무슨 말로 불안해하고 있는 정탐꾼들에게 위로의 말을 주고 있습니까? 첫째로 라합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을 주실 것이다 라고 확신합니다. 뿐만 아니라 라합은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있었고 하나님의 앞으로의 계획 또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라합은 이미 중생한 하나님의 자녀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중생이 뭐라고 했습니까? 거듭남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라합은 이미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있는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증거로 본문 십일 절에 그녀의 신앙 고백을 보면은 거듭난 성도의 신앙 고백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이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하늘에서나 땅에서나 참 하나님이 되시며 그 밖에 다른 신은 없다라는 라합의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의 입술에서도 날마다 이런 신앙 고백들이 흘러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어디서든지 기쁠 때든지 슬플 때든지 우리가 성공의 자리에 있을 때든지 실패의 자리에 있을 때든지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시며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신뢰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신앙 고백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성공할 때 좋은 일이 있을 때만 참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실패하고 나쁜 일이 닥쳤을 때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어느 때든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로 라합은 자신을 포함한 온 가나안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 때문에 떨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는 당신들 때문에 공포에 사로잡혀 있고 이 땅의 주민들 모두는 간담이 서늘해 있다라고 증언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간담이 서늘하다라는 이 말은 땅이 딱딱히 굳어있는 마른 땅이 이제 장대비가 내림으로써 그 땅이 다 허물어지는 녹아내리는 것처럼 그들의 마음 상태가 이렇게 다 녹아내렸다라는 의미입니다. 라합의 이 고백은 한 가지를 확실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은 분명하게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승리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 승리는 자신들의 능력이나 전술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결국에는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는 결국엔 승리할 것입니다. 나의 노력이나 힘, 나의 지혜와 경험으로서의 승리가 아니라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라합은 가나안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출애굽 이후에 어떻게 이스라엘을 위해서 역사하셨는가에 대해서 이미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게 하신 일을 시작으로 해서 최근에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 싸워서 승리한 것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라합은 듣다라는 동사를 두 차례 사용하면서 가나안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정보에 대해서 익숙해 있으며 그 정보가 그들을 두렵게 하고 있다라고 증언하는 것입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괜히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역사적인 사실들을 근거해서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이 두려워 떨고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사단이 함부로 우리를 어, 함부로 못하는 것은 우리가 두려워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두려워서 우리를 함부로 밀 까불듯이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바라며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정탐꾼들은, 정탐꾼들을 안심시킨 라합은 이제 자신과 온 가족의 안전을 보장해달라라는 부탁을 합니다. 여호수아 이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아멘. 이스라엘의 군대가 여리고성을 함락하러 올 때에 나와 우리 가족을 구원해 줄 것에 대한 증표를 달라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증표가 무엇이겠습니까? 붉은 줄입니다. 본문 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내 부모와 형제와 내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아멘. 창문에 붉은 줄을 매어 두라라는 것입니다. 라합의 도움으로 여리고성을 탈출하던 정탐꾼들은 그녀에게 마지막 당부의 말을 합니다. 붉은 줄을 하나 주면서 이스라엘 군대가 진군해 오는 날 그 줄을 꼭 창문에 매달아 두라라는 것이죠. 아군인지 적군인지 우리 편인지 아닌지 확, 확인할 수 있는 증표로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달아 두라라는 것입니다. 그 붉은 줄이 징표가 된다라는 것이죠. 어떤 것에 대한 징표입니까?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도와주었던 사람의 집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징표가 되는 것입니다. 이 붉은 줄이 징표가 되어서 그것이 매달려 있는 집에 있는 사람들은 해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정탐꾼들이 말해줍니다. 만일 붉은 줄이 달려있지 않거나 혹시 식구들 중에 누가 밖으로 나갔다가 변을 당한 일에 대해서는 자신들이 책임질 수 없다라는 말도 덧붙입니다. 본문 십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내 집 문을 나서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아멘. 붉은 줄이 걸려있는 집안에 있으면 구원을 얻게 될 것이지만 그곳에서 이탈하면 죽는다라는 말입니다. 만약 이 규율을 지키지 않고 집 밖으로 나갔다가 나는 라합의 가족입니다 라고 아무리 말한다고 해도 안전을 보장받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오직 붉은 줄이 매여 있는 그 집안에 머물고 있을 때만 구원이 보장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만 우리의 구원이 보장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밖으로 이탈해 나가면 죽습니다. 물고기는 물속에서 살아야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무는 뿌리를 깊이 땅에 내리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깊이 내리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행복할 수 있고 평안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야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얼핏 젊은이들은 담배 연기가 자욱하고 술에 취한 사람들이 화려한 반짝거리는 조명빛 아래서 흐느적거리는 모습을 동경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좋아 보이고 그것에 기쁨과 즐거움이 있을 거라고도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곳은 어둠의 그림자가 드리운 곳입니다. 마귀 사탄들이 득실대는 곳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파괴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체도 망가뜨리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은 세상의 화려한 불빛 아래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우리가 무언가 뒤처진 것 같고 손해보는 느낌이 들 때도 있고 어리석다라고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할 수도 있지만은 그곳이 참 평안이 있는 곳이고 참 안식이 있는 곳이고 그곳이 참 소망을 주신, 주는 곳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라합의 집 창문에 걸려있는 붉은 줄은 곧 라합과 그의 가족들의 소망이었습니다. 히브리어로 줄과 소망은 같은 단어를 사용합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라합과 그의 가족은 줄이 달려있는 동안에는 소망할 수 있었지만은 줄이 끊기면은 소망도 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소망이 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그 연결고리가 끊어지면 우리도 소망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우리가 라합과는 다르게 행동해야 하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본문 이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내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다 하니. 아멘. 라합은 정탐꾼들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면은 구원의 약속이 이제 자동으로 파괴되게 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라합에게 은혜를 입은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은 이스라엘 군대가 여리고성을 공격해 올 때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달아 표시를 해두면 멸하지 않고 구원해 줄 것이다 라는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만일 라합이 그 비밀의 약속을 지키지 않고 다른 여리고 사람들에게 그 비밀을 발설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리고의 모든 사람들이 각자 집의 창문에 붉은 줄을 다 매달아 둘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스라엘 군대가 들어와서 모든 집의 창문에 붉은 줄이 매달려 있는 것을 보고 어떤 집이 진짜 라합의 집인지 구별할 수가 없어서 하는 수 없이 모든 집을 다 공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엉망이 되어보는 것이죠. 어떤 누가 우리 편인지 누가 그리스도인지 구별할 수 없어서 다 공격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축구 경기를 하는데 양팀 선수 모두가 빨간색 똑같은 유니폼을 입고 경기를 하면은 엉망이 되어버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라합은 절대로 비밀을 누설하면 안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면 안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지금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비밀로 해야 합니까? 아닙니다. 알려야 합니다. 오히려 우리는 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다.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뿐이다. 그러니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옷으로 갈아입어라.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구원을 받아라 라고 그리스도를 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삼 주 후에는 우리 새마음교회가 설립한 지 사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념하여서 설립 사 주년 기념 감사 예배 및 이웃사랑 초청 예배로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왜 이런 이웃사랑 초청 예배를 드리는 것일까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기념 예배를 통하여서 그동안 우리가 전도 대상자를 놓고 기도해 오시던 분들을 초청하여서 복음을 전하며 그들에게 복음의 말씀을 듣게 하기 위해서이죠.
그런 이러한 기회를 잘 활용하여서 복음을 전하며 전도하는 그런 계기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웃사랑 초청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새마음교회가 다시 한번 성장하는 그런 계기가 되고 발전하는 그런 발판이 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잘 준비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본문 이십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아멘. 라합은 이스라엘 정탐꾼들이 건네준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달았습니다. 여러분, 라합과 그의 식구들이 구원받기 위해 한 일이 무엇입니까? 정탐꾼들이 건네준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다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라합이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자기 집으로 직접 초대를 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정탐꾼들이 숨기에 적당한 장소라고 생각해서 스스로가 라합의 집으로 들어왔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우리의 구원은 나의 의지로 결정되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구원받고 싶다고 발버둥 쳐서 예수를 믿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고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구원의 반열에 올라서게 되었습니까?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로지 성령 하나님께서 내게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나를 선택하여 주셨고 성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주셨으며 성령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내가 구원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 신을 찾아 나서는 그런 노력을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 성령님을 통하여서 내게 찾아와 주신 것이죠. 마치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던 라합의 가정에 정탐꾼들이 찾아왔던 것처럼 말입니다. 죄악 가운데 빠져있던 내게 찾아오셔서 나를 주의 자녀 삼아 주시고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구원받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이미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고 계속해서 죄악 가운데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까? 믿음 생활, 교회 생활에 아무런 변화도 없이 그냥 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안타깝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구원받은 성도들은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라합은 이스라엘 정탐꾼들이 찾아와 이미 구원을 확정했지만 그냥 가만히 있지 않고 정탐꾼들이 지시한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달았다라는 것입니다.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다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성화의 삶을 사는 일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성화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지만 성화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현재적 구원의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하심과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와 그 사랑, 그리고 성령님의 구원의 공급하심에 감사하며 감격함으로 붉은 줄을 매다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거룩한 삶을 살아내기 위해 우리가 몸부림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한 가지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라합과 그의 가족들이 붉은 줄이 매달려 있는 그 집안에 머물므로 구원함을 얻었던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붉은 줄이 라합과 그의 가족들의 구원의 소망이었던 것처럼 우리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참 안식과 참 평안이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다는 삶, 성화의 삶, 거룩한 삶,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주님은 신실하고 라는 찬양 함께 찬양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붉은 줄이 매어, 매어 달린 집안에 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 품에서 이탈할 때 죽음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붉은 줄에 창문에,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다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복음을 전하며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일을 감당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